어.
육즙이 간식 조금 하고 육즙이 그 놀이 하는 건데 아빠가 쿠팡에서 엄마 하는 거 보고 배워갖고 아빠가 사갖고 왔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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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어.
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
<laughs>
아이고. 야, 많이 컸다.
많이 컸지?
응.
어, 진짜 많이 컸지, 아빠.
야, 육즙아.
어.
아이고 이놈, 아이고.
<laughs> 근데 이거 아직 다 큰 거 아니래.
야, 이렇게 많이 컸어. 아이고, 육즙이 잘했었어?
막 물지, 손을.
어, 물어.
걔 이빨이 간지러워서 막 장난치느라고.
어. 뽀뽀, 할아버지 뽀뽀.
<laughs> 뭐, 얘 뽀뽀하려고 하면 알아, 걔가?
뽀뽀, 뽀뽀, 뽀뽀.
<laughs> 아니,
뽀뽀. 예쁘 이거 뽀뽀하는 거야, 이게.
뭐, 아, 싫어하는 것 같은데.
뽀뽀. <laughs>
<laughs>
가게에서 이십 년째 길고양이들을 키우고 계시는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정성일까 할 정도로 고양이가 좋아하는 음식은 막 일부러 남겨놨다가 주고 막 그러시거든요.
아이고.
애호가를 넘어서 뭐라고 해야 되지? 고양이 덕후라고 해야 되나? 여튼 고양이를 좋아하십니다.
싫어하잖아.
이거 이제 자라면서 육즙이가 엄청 좋아하는 거야, 이거 풀.
아, 이게 고양이 풀 그런 건가 보네.
어, 고양이 풀 이거 키우는 거야, 이게.
아, 이런 걸 아빠가 다 어, 어떻게 알았어? 검색했어?
어, 검색해서 사왔지.
네이버에다가. <laughs> 뭐야 이게?
<laughs> 아, 이거는 육즙이 빗어주는 건데, 어, 안 아픈 거야, 이거.
어. 어. 아, 빛?
빗어도 안 아픈 거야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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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<laughs> 아, 아, 아니.
<laughs> 이거 장, 장난감인 줄 알아, 장난감.
<laughs> 아예 못 빗게 하네.
어? 장난감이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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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다.
좋아한다. 어, 어. 막상 시원한가 봐.
어, 어, 시원하다. 간식이야, 간식. 간식.
간식.
구강 싹싹이라고, 어?
<laughs> 아니, 어, 진짜 별걸 다 검색해왔네.
입 냄새도 없어지고, 어? 어, 맛있는 거 이제 하나.
아, 츄르네.
어, 해갖고 짜서, 짜서 먹이는 거야.
어. 어, 추, 아.
짜서 먹이면 입 냄새도 없어지고 맛도 애 좋아할 거야.
어. 어.
잘 먹을 거야. 뭐 검색하면 다 나와. 잘 먹는다.
어, 그치.
어? 이렇게 먹이는 거야. 먹이면 입 냄새도 없어지면서 간식으로도 좋고 좋아한다.
응. 어.
잘 먹는다.
아, 되게 얌전히 먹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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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냥냥냥냥 이렇게. 쪽쪽쪽쪽쪽 이렇게. 아.
음. 이거는 육즙이 장난감이야, 장난감.
음. 야, 나와봐 좀. 저기 할아버지가 네 별거 다 사왔다. 얘는 이런 걸 좋아해. 좋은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런 가방 같은 거 있잖아. 얘 여기 박스에 바로 들어가 있는 거.
그 박스에서 긁으면서 박스, 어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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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들 긁는 거 좋아하잖아.
어. 어. 아, 여기 바닥. 어. 어.
긁으면서 노는 거야 이게.
아. <laughs> 아빠 지금 쿠팡은 어쨌든 처음 해본 거지.
처음 해봤지.
<laughs> 어.
아빠 이런 거 할 줄 몰랐는데 엄마가 쿠팡 해갖고.
아, 아, 아. 아, 그렇게 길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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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의기양양해 지금.
안돼, 안돼.
뭐 쥐 물듯이.
양, 양, 양.
되게 편하다.
어, 그지?
돌아다닐 필요가 없이 그냥 거기 앉아가지고 낚시하는 것처럼.
어, 어, 달라고 뺏으려고 으르렁대는 거야 이게 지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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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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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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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야, 야.
어머. 야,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? 약간 쥐같이 느끼나 이걸?
이거 아빠 낚시할 때 완전히 이거, 어, 야, 이거 완전히, 야, 월척이다, 월척.
어, 그, 그 손맛이야?
<laughs> 월척.
<laughs>
어, 어이구, 어이구, 야, 얽혀, 야, 야, 어, 뛰는 거 봐.
오! 오! 오!
오, 이거 장난이 아닌데.
우와, 얘 점프하는 거 봐. 야, <laughs> 야, 얘 점프하는 거 봐.
어? 높이뛰기 있지?
어.
높이뛰기 선수 시켜, 이거 연습시켜.
<laughs> 아, 그만 좀 해.
아,
이게 힘들어. <laughs> 아니 지금.
아, 야, 이제 높이뛰기 선수에서 달리기 선수 이제 또 되는 거야.
어.
이거 금방 손톱깎이야, 손톱깎이.
아, 우리 손톱깎이 있는데 저기 사람 쓰는 걸로 하면 되는데. 아, 여기 배터리가 들어가는 건데?
응.
이거 뭐야? 아, 아 혹시 다칠까봐.
어.
아빠가 손톱, 형이 손톱 자석. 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 싫다. 캔디볼이라고, 응?
어.
캔디볼이라고.
거의 도라에몽 주머니처럼 계속 나오네.
어째 안 빠지냐? 야, 이렇게 됐잖아.
아, 아, 아.
그러면 여기 지가 돌면서 이렇게 돌리잖아.
봐봐, 봐봐.
돌아가잖아.
아, 자.
어디다 이제.
아, 아빠 향을 맡아봐요. 약간 허브 그런 거.
아우, 향 좋다. 일로 와.
일, 일로 와.
육즙아, 육즙아, 일로 와. 아이씨, 일로 와. 육즙아, 야, 야.
<laughs> 아, 지쳤대.
육즙아, 일로 와.
힘들대. 이거, 이거, 이거 하라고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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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자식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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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이거는 비싼 거요.
아, 나 어릴 때 장난감도 잘 안 사주시던 양반이 지금 <laughs> 고양, 고양이 장난감을 비싼 걸 사왔어?
야, 신기하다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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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이렇게. 아, 어, 어. 아, 아, 자동으로. 아, 자동이네, 장난감이. 아, 아.
<laughs>
<laughs> 어, 어.
잡으려고 지금 나비, 나비 잡으려고. 나비 잡아라.
아, 아, 근데 잘 놀긴 진짜 잘 논다, 이거.
응. 건드는 거 봐, 건드는 거 봐.
<laughs> 또 있어?
야, 디에이치엔이 풍부한 연어인데, 연어인데 뒤에, 아, 이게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구워주면은 더 맛있고 영양가도 있는 거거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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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에이치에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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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.
그래서 설마 이걸 아빠 굽는다는 거야?
어, 내가 한번 구워주려고.
<laughs> 아, 이거 아빠 굽는다고?
응, 내가 한번 구워주려고. 응?
아니, 아빠 뭐 아들 한번 뭐 거줘본 적 없지 않나?
어, 아유, 너도 맛 조금만 봐라.
<laughs> 이거 어떻게 알았어? 이거 연어 굽는 건?
네 유튜브에 다 나오던데 이거?
아, 내, 아, 옛날에 어.
<laughs> 어우,
맞아, 정확해. 껍질부터 넣는 거 맞아.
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생각보다 조금 더 한쪽을 더 많이 익혀야 돼.
어. 야, 이거 이거 콘드로친 엄마하고 아빠하고 먹는 거 이거 떨어졌거든?
어, 어, 어.
응?
<laughs> 아, 가, <laughs> 가, 가져가셔.
이게 관절에 좋은 거래.
가, 가져가셔.
야, 이거 아빠, 이건 아빠 거다.
<laughs>
<laughs> 육즙아, 일로 와봐. 아 참, 근데 그 선풍기 없냐?
어. 선풍기? 왜? 안 시켜?
아, 뜨거우니까 식혀줄게.
어. 어.
응?
<laughs>
육즙이 오늘 포식해네.
근데 너무 많이 주면
두 번에 논아줘야 될 것 같아. 많다.
얘 음식 냄새가 나는데 저것만 계속 갖고 노네.
음, 저기 아주 꽂혔어. 저거에 완전히 꽂혔어. <laughs> 이건 냄새 맡으면 또 이제 일로 온다.
어.
봐봐. 육즙아, 고기 먹어봐.
얘 안 먹는데? 야, 이거 할아버지가 야.
야, 너 손에다 일로 와. 일로 와. 육즙아, 이거 먹자. 암남남남. 닭가슴살 잘 먹어서 이것도 잘 먹을 줄 알았더니 안 먹네.
어. 안 먹어?
야, 아들아, 소주 있냐? 육즙 대신 내가 먹어야지 안 되겠다. <laughs> 세 쪽 사왔잖아.
응.
한쪽은 육즙이 주고 너하고 나하고 한쪽씩 사실 먹으려고 갖고 온 거야, 계획은.
아이고 무슨 안 먹으니까 괜히.
아, 야, 이 맛있는 걸 너 왜 안 먹냐? 야, 아빠가 사실 고양이 별로 좋아하지를 않았었거든.
저 아빠 옛날에는 동물에 별로 관심 없었잖아.
어, 근데 이제 가게 앞에 길고양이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. 밥을 이렇게 한두 번 줘봤더니 잘 먹어.
음.
근데 거기에 이제 재미도 붙이고 정이 들어서 음. 그동안에 진짜 수십 마리는 아빠가 길고양이 음. 먹여 살렸을 거야. 지금 하나 딱 남은 게 깜짝이라고. 걔는 왜 깜짝이라고 이름을 지었느냐면 눈이 안 좋아갖고, 예, 누가 걷어찼는지 눈이 안 좋아갖고 이런 데다가 음.
아, 걔. 어.
딱 나타나는데 아빠가 어때서 깜짝 놀랐어.
음.
그래서 이름을 깜짝이라고 지었는데 지금은 깜짝아 그러면은 저기 가다가도 아빠가 깜짝아 그러면 막 달려와.
응.
근데 걔는 십일 년 됐어, 십일 년.
어.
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애들 다 죽고 뭐 그랬잖아. 길고양이도 정뛰기가 힘든 게 호피라고.
응. 아, 걔 알아. 어, 맞아.
내가 이제 왜 호피라고 이름을 지었느냐면 호랑이하고 비슷하게 걔도 한 칠, 팔 년을 내가 밥을 줬어. 근데 하루는 어. 며칠 동안 밥을 잘 안 먹더라고.
어.
그래서 얘가 이제 뭐 이제 건강이 안 좋은가 했더니 뭐 아빠 앞에서 아빠를 쳐다보면서 가만히 있는다.
음. 음. 음.
응? 야, 너 뭐 꼭 왜 아빠한테 마지막 인사 해놓은 것처럼 왜 그러고 있냐. 아빠가 그랬더니 눈만 꺼먹꺼먹하고 먹지도 않고 그러고 있어. 그래서 이제 아빠가 주방 이모한테 그랬어. 아, 저 새끼 저거 꼭 마지막 인사한 것처럼 저렇게 애가 좀 겸연쩍고 아빠만 쳐다보고 꺼먹꺼먹 하면서 먹이도 안 먹고 저런다고.
음.
그게 마지막 인사 본 거야.
아,
그리고 그다음부터 진짜 안 나타났어.
안 나타났어.
어. 그러니까 주방 이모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칠, 팔 년 동안 아빠가 밥을 준 거에 대한 그 고마움으로 인사하러 온 거야, 그게.
어, 어, 어.
그렇게 영물이야.
어, 아.
아빠가 또 최고 사랑했던 거는 양이야. 걔 성이 뭔 줄 아냐? 고시요. 고양이. 요만했을 때 나타난 거야, 밥 먹으러. 그 요만했을 때부터 밥을 주니까 나를 딸기 시작해갖고 내가 올라오라 그러면 내 품에 안에도 안고 그 주방에 요런 개구멍을 뚫어놔갖고 맘대로 왔다 갔다 하게 하고 몸 닦아주고 눈 닦아주고 하고 그렇게 정이 들었어. 그런 애들 떠나보낼 때는 엄청 슬프고, 아유, 그것도 길, 길고양이들도, 예? 욕주마, 너 이제 잘 크고 오래오래 살아야 돼. 어, 할아버지 보고 싶으면 보러 오고. 요거 한번 줘볼까?
<laughs> 안 먹는다니까.
야, 야, 야.
안 먹는다니까.